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시장 내 상당히 뜨거운 종목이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한번 바로 체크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 올 초에 들어서면서 제가 에이아이발 반도체 시장이 상당히 좀 확장이 될 수 있다라고 강조를 좀 많이 드렸고, 못해도 올해 상반기까지는 이 디램의 가격이 꺾이지 않는 이상, 네, 디램의 가격이 꺾이지 않는 이상 반도체 에이아이에 대한 시장 포인트는 확장될 수밖에 없다라고 좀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다가 말씀을 드렸던 게 뭐냐면 에이치비엠에 대한 시장 경쟁이 상당히 좀 강하게 떠올랐었잖아요. 그런데 이 에이치비엠뿐만이 아니라 지금 지피유도 그렇고요. 전반적인 에이아이로 이 형성되어 있는 그 하위로 뻗어나가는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 지금 포인트가 뭐냐면 에이아이의 데이터 연산 과정, 작용 과정에 있어서 전력 효율성을 어떻게 가져갈 것인가, 이게 큰 화두로 이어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전력 효율이 월등하게 잡히지 않는 이상 에이아이 시장이 이제 개화를 한다라고 봤을 때 이 에이아이 시장이 확장되면 확장될수록 전력 효율이 바로 잡히는 게 아니라고 한다면 이런 데이터 센터 포인트도 그렇고 전력 효율적인 측면에 있어서 당장의 개선이 안 되기 때문에 고비용, 고전력의 포인트가 올해는 이제 시장의 개화 시점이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거칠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고전력 효율, 고전력에 대한 포인트가 나오는 시점에서 지금 떠오르는 게 뭐냐면 올 초에 형성되었던 포인트 중에 하나가 뭔가요? 결국에 지정학적 리스크, 원자재 가격, 에너지 안보, 이 포인트가 키워드로 잡힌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게 뭐가 문제냐라고 한다면 결국에 원유 비롯해서 에너지 가격이 오르죠. 지금 계절적 요인으로 날씨가 따뜻해지는 시점입니다. 여름이 다가온다라는 거죠. 매년 유월에서 팔월 이 사이 어떤 포인트들이 코로나 이후로 나왔죠? 코로나로 이 실내 활동이 좀 많아지던 시점, 냉난방 수요가 좀 커지기 시작하면서 에너지 요금에 대한 우려, 그 포인트가 강하게 잡혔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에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게 뭐냐면, 아, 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역시도 계절적인 요인을 틈타서 정치적인 무기로서 에너지로 활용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름 포인트, 겨울 포인트, 이 극여름과 극겨울 포인트에 그런 포인트가 많이 잡힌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난해 여름 팔월에도 어, 이런 에너지 안보 측면에서 떠올랐던 이슈가 뭐였죠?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교전 포인트였죠. 올해 지금 시점에서도 좀 떠오르고 있는 게 뭐죠? 지금 에이아이로 인해서 데이터 전력, 그리고 에너지 요금, 에너지 안보 요런 포인트들이 지금 극에 달할 수 있는 상황에서, 그렇다고 에이아이 이 데이터 센터 설립 투자 이걸 안 할 수도 없는 부분이거든요. 이런 시점에서 지정학적 리스크가 떠오르면서 더블유티아이 비롯해서 뭐 천연가스라든가 이런 가격들이 오르기 시작한다. 그럼 올여름 어떤 포인트들이 오겠어요?
전력 설비에 대한 어, 이런 수혜 기대감, 즉 블랙아웃이라든가 전력난, 전력 요금 포인트, 요게 강한 키워드로 떠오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지금 전력 설비주들은 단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요런 포인트뿐만이 아니라 크게 본다라고 하면 여름 계절적 요인까지도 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요인으로 지금 떠오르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뭐 어찌되었든 일단은 오늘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잠정 실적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최근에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주가가 점점 점점 점점하게 이렇게 오르다가 최근에 데이터 센터 포인트가 나오면서 이렇게 급증하는 모습이 보여줬는데, 사실 여기 구간까지만 하더라도 시장에 눈에 띄는 모습은 아니었어요. 그런데 최근에 급등이 나오다 보니까 어 이거 뭐 반도체도 그렇고 뭐 로봇도 그렇고 이런 테마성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 그런 얘기가 항상 나오죠. 너무 고평가된 거 아니냐, 이게 너무 올라온 것 아니냐, 이런 우려가 형성되던 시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포인트를 더 이상 기대감이 아니라 이제는 실적으로 눈에 어, 보여줬던 부분이죠. 당기 순이익이 전년 대비 이백이십사 퍼센트가 급증했습니다. 상당한 어닝 서프라이즈죠. 그래서 엔비디아가 이런 에이아이에 대한 수요 포인트를 확인시켜줬다라고 한다면 실적으로 지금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는 어, 이런 전력 설비 측면에서 실적을 통해서 아, 우리 수요 꾸준하다, 에이아이 성장과 반도체 성장에 따라서 우리 계속해서 실적 뽑아낼 수 있다. 그리고 지금 계절적인 요인으로 전력 요금, 전력 에너지 안보 너희 챙겨야 되지 않냐. 이거 우리가 실적으로 지금 보여주는 자리다. 이거를 지금 강하게 내비춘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계절적인 요인도 고려를 해야 되고, 이스라엘과 이런 이란 간의 교전 포인트에 따른 에너지 안보 우려, 그리고 데이터 센터, 결국 투자를 안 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미국도 뭐 풍력을 통해서 대체 에너지 끌어올려고 하는 거고, 태양광 통해서 대체 에너지 끌어올려고 하는 거고, 그리고 뭐 원전 통해서 이 데이터 센터 전력 충당하려고 하는 거고, 물론 나중에 돼서 반도체 칩이라던가 에이아이에 들어가는 칩이 저전력 칩 측면으로 디자인하우스가 좀 잘 뽑아낸다라던가 그런 흐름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지금과 같이 이렇게 전력 설비주들의 강세가 나오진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게 이제 개화된 시점에서 아직까지는 해소가 안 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지금은 충분히 떠오를 수밖에 없는 시점이라는 거죠. 자, 지금 포인트 일단 제가 계절적 요인 역시도 좀 같이 고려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측면에서 월봉을 좀 같이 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본격적으로 에너지 안보, 전력난 요런 포인트가 형성되기 시작했던 게 결국 이천이십 년 코로나, 코로나 시점부터였거든요. 실내 수요가 많았던 시점, 그때부터 이 에너지 안보, 어, 이 에너지 전력난, 예, 전력요금 그리고 부담, 어, 뭐 블랙아웃 요런 키워드들이 많이 잡혔던 시점이죠. 그래서 그 시점으로 실제로 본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어, 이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같은 경우는 꾸준히, 네, 꾸준히 지금 상승 포인트가 잡혀가는 모습을 여름철에 맞춰서 확인을 할 수가 있더라라는 겁니다. 지금 물론 과탄력이 나오긴 했죠. 지금 좀 많이 올라오긴 했죠. 그런데 이 많이 올라온 자리를 전년 대비 실적을 지금 두 배를 끌어올린 자리잖아요. 그래서 물론 아직까지는 좀 높은 구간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결국에 주가라는 거는 단순히 실적뿐 아니라 기대치가 같이 잡히잖아요. 미래 전망치가 같이 잡힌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계절적인 요인, 이 학습 패턴도 고려를 할 수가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는 아직 일봉상 깨진 그림도 아니거니와 충분히 지금 이십일선을 인식하면서 반등 구간을 잡아줬기 때문에 새로운 매집대가 형성되었다라고 보고, 오히려 지금 이 구간을 돌파하면서 지금 이십사만 원 가격대가 지지로 잡힌다라고 하면 요거는 이십육만 오천오백 원 아니죠. 삼십만 원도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직은 추세가 깨지지 않은 자리이기 때문에 먹을 자리가 좀 상당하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지금 이 종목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시는 분들 아직까지는 충분히 노려볼 만한 포인트들이 많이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자리에서 지금 역대급 거래량 터졌잖아요. 주가가 지금 여기까지 올라와 있는데 거래량은 역대 지금 최고치를 뚫어준다. 거래대금은 말도 못하는 겁니다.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천억, 오천억 터졌죠. 지금 아직 개장 마감까지도 아직 남았단 말이에요, 시간이. 그렇다라고 하면은 오천억 이상 지금 투자 자금 몰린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실적까지 확인이 되었으니까. 물론 어느 정도 전력 설비 관련주들에 대한 포인트가 어, 좀 어닝 서프라이즈를 낼 거다라는 그런 일부 기대치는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게 만약에 실망 매물로 더해졌다라고 한다면 오늘 음봉 꽂혔을 때 이십일선 이탈하면서 여기까지 그냥 쭉 밀렸겠죠. 하지만 이게 이제는 확인이 된 시점이기 때문에 아, 에이아이 산업과 반도체 그리고 동반성장이 가능하구나, 전력설비가 정말 필요한 산업이구나 라는 인식이 되면서 이제는 단순 기대가 아니라 이제 확신을 갖고 시장에 뛰어들기 시작하는 이 전력설비 산업으로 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계절 요인도 감안하고 정치적인 사유, 뭐 이란, 뭐 이스라엘 이런 거 고려했을 때도 아직도 저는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먹을 자리가 좀 많이 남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오늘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오늘 뭐 실적 잠정 공시도 나왔거니와 한번 점검을 드려봤고요. 오늘은 그럼 어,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비롯해서 전력설비주들 아직 먹을 자리가 많이 남았다라는 측면에서 어, 재차 강조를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그럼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